2024-2025 맥북 에어 M4 총정리 영상입니다. M3와 M4 성능 비교를 통해 사용자에게 맞는 맥북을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색 맥북 에어 15 M2 하드케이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9% 할인 혜택으로 10,460원에 득템할 기회. 맥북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스타일까지 살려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2025 맥북 에어 15 M4. 뛰어난 성능의 M4 칩과 넉넉한 16GB 메모리, 256GB 저장 공간으로 더욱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 지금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새로운 맥북 에어 M4 13인치, 미드나이트 색상의 10코어, 16GB, 512GB를 갖춘 완벽한 조합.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애플 2024 맥북 에어 15 M3. 놀라운 성능과 1TB 저장 공간, 8GB 메모리로 더욱 쾌적한 사용성을 경험하세요. 지금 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2025년형 맥북 에어 15 M4 미드나이트 모델. 강력한 M4 칩과 32GB 메모리, 넉넉한 2TB 저장 공간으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한글 지원으로 더욱